어, 나라가 참 중요합니다. 나라가 없어도 민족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가령 뭐 쿠르드족이라든지 뭐 이런 민족들은 나라가 없어도 그 민족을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힘들죠. 왜냐하면은 나라가 있어야지, 볼륨을 조금만 낮춰주시겠습니까? 나라가 있어야지 그 민족을, 개인을 어떤 군사력이라든지 경찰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으로 지켜주기도 하고, 민족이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서 다 모아가지고 어떤 그 민족의 위대함을 드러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나라가 민족을 유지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아니지만 민족을 어, 어떻게 더 효율적이고 더 그 민족이 행복하게 하는 데 있어서 나라가 꼭 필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역사 속에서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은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장 마지막 절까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삼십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쭉 보시면은 <clears throat> 구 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을 파수꾼으로서 부르신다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부터 구 절에 보면은 에스겔아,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부르노라 하면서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불러서 어, 사람들에게 하나님 그 성 안에 그 어떤 적이 어, 침공에 들어올 때 파수꾼이 사람들에게 알렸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파수꾼의 말을 듣지 않고 있다가 죽으면은 그 사람들의 죽은 그 책임은 죽은 사람들에게 묻겠다. 근데 파수꾼이 알렸는데 사람들이 파수꾼이 알리지 않아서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그 소식을 못 들었기 때문에 죽었다면은 어, 책임을 파수꾼에게 묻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에스겔 너는 이스라엘의 파수꾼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해라. 에스겔이 파수꾼이 돼가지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막상 전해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에스겔이 알게 되었어요. 또 하나님께서도 알게 되고요. 이 세 가지 문제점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문제가 말씀 삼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삼 장 삼십 절 보시면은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딱 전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특별히 삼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에스겔 말에 딱 듣더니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응이, 야, 목소리 좋네, 노래 잘하네, 참 듣기 좋다 반응은 했는데 뒤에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하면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참 좋다, 은혜가 되었다, 야, 깨달아졌다, 말씀 듣고서 깨달아졌어 그랬는데 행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행하지 않는 게 왜 문제가 되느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데 어느 개인에게, 어느 민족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축복도 주시려고 하는데 좀 걸림이 되는 게 있어요. 그 걸림이 되는 것을 변화시켜야겠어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삶의 변화가 일어날 필요성이 있어요. 그 변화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변화된 영적인 삶이라는 것을 통로로 이용해 가지고 쫙 그 사람에게 은혜도 임하고 축복도 임해 가지고 그 사람의 삶이 은혜롭게도 되고 축복스럽게도 되고 행복하게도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말씀을 들을 때는 아, 은혜롭습니다. 아, 깨달아졌습니다. 참 목소리가 좋습니다 하면서 딱 깨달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행동으로는 하나도 안 하니까는 삶이 변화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니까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의 통로가 삶의 변화가 일어나야지 그 통로를 통해서 들어오는데 막혀버리는 거예요. 축복의 통로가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하나님과 관계는 더 피폐해지고 은혜도 못 받고 축복도 못 받고 여전히 나쁜 그런 삶이 계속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뭐 이 스마트폰이 발달하기 전에는 제 눈에 문제가 있다는 걸 잘 몰랐어요. 그런데 스마트폰이 발달하면서 아, 내 눈에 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교우분들이나 혹은 동료분들이 카카오톡으로 동영상을 보내주면 한 십 초, 이십 초만 봐도 그냥 눈이 부시기 시작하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동영상 <laughs> 보내주면 그냥 패스예요. 안 봐요. 왜냐하면 그거 보고 나면 눈이 부셔가지고 다른 일을 못해요. 책도, 책도 잠, 잠깐 동안은 못 읽어요. 이 눈이 부시니까는요. 그러니까 어려서도 그래서 아, 내가 그래서 전자오락을 못한 거였구나. 전자오락 게임기 앞에 앉아가지고 그 뭐 테트리스나 갤러그라는 것이 있었거든요. 그걸 하려고 하면은 눈이 부셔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한테 그런 문제가 좀 있었구나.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도 잘 이용을 못하게 돼요. 유튜브 이용하면은 목사님들 좋은 설교도 듣는데 꼭 봐야 되는 순간이 있긴 해요. 뭐 우리 교회 설교를 어, 외국에 있을 때 봐야 된다든지 들어야 된다든지 할 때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목사님들 설교를 좀 듣고, 듣고만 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쳐다봐야 되잖아요. 그럼 눈이 부시게 돼요. 그러니까 못 봐요. 그러다 보니까 라디오로도 다른 분들 설교를 전혀 못 듣고, 또 동영 유튜브로도 다른 분들 설교를 못 듣고, 티비는 아예 그쪽은 볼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는 못 듣는데 어느 날인가 심방을 갔어요. 심방을 갔는데 기독교 방송 티비를 틀어놓고 설교를 듣고 있더라고요. 제가 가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좀 이렇게 껐으면 좋겠는데 안 끄셨어요, 그날은. 근데 예배를 준비를 하고서 이제 조금 이따 예배 드리려고 하고 있었어요. 좀 설교가 이렇게 들려지고요. 갑자기 심방 받으신 분이 저하고 얘기를 하다가, 아유, 오늘 설교는 재미가 없네. 다른 거 한번 들어봐야지. 어, 돌리더라고요. 그러고서 다른 설교를 또 이렇게 해가지고 틀고 또 그걸 듣더라고요. 뭐 그분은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저는 조금 문제점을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딱 제목을 붙였잖아요. 어떤 제목을 붙였냐? 설교를 쇼핑한다. 제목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설교를 쇼핑하듯이 해요. 내가 보기에 어, 고운 소리다. 노래를 참 잘한다. 그러면은 거기에 딱 맞춰놓고서 노래 듣듯이 설교도 고운 소리다. 노래를 참 잘한다. 듣기에 좋다. 그럼 거기다 맞춰놓고서 설교를 듣고 보고 있더라고요. 당연히 행동에는 하나도 변화가 없죠.
매일 틀어놓고 깨달았다고 그러는데 깨달았다는 말 참 많이 들어요. 그런데 행동에 하나도 변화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그 사람에게 임하지 못하는 거죠. 이게 오늘날에도 과거하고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정확하게 전하지 않습니까? 깨달았대요. 고운 목소리래요. 노래 참 잘한대요. 하지만 행동에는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축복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하질 않는 거예요. 이게 문제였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문제는 뭐였느냐? 말씀 삼십삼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 말, 아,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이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중에 특별히 말씀 보면은 삼 절 사 절 말씀 보게 되면요. 삼 절 사 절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그래서 그 양들이 흩어져서 오 절 보면은요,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두 번째 이스라엘의 문제점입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이 야, 살찐 양을 잡아서 먹고 그 털을 이용해서 옷을 만들고 기름을 먹고 그러면서도 양이 배고파해도 먹이려고 하질 않아요. 양이 아파해도 싸매주려고 하질 않아요. 양이 연약해져도 도와주려고 하질 않아요. 그저 살찐 양 보면은 그 살찐 양을 먹으려고 그러고 살, 그 양의 털을 가지고 옷을 만들려고 그러고 또 양의 기름을 가지고 먹으려고 하는 그런 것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들이 다 흩어져요. 유리하는 양들이 돼버려요. 흩어져서 떠돌이 양들이 돼버리니까 들짐승의 밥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두 번째 이스라엘의 문제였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이 성경에 나오는 문제는 오늘날에도 똑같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어요. 목사님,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구역장님들, 교사들, 각 남선교회 회장님들 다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런데 이 종교 지도자들이 살찐 양을 잡아먹으려고 그 털을 가지고 자기 옷을 입으려고 하고 기름을 가지고 먹으려고 하고 그것만 하려고 해요. 양이 연약해져도, 양이 아파해도, 또 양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병들어도 자기에게 맡겨진 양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목사님들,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구역장님들, 또 교사 선생님들, 각, 나, 각 선교회 회장님들, 자기의 양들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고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자기 명예로만 삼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 양들이 흩어져 버려요. 흩어져 버리니까 들짐승, 사탄의 먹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이것이 두 번째 오늘날 교회의 문제입니다. 교회 내 이런 일들이 참 많이 있죠. 세 번째 문제가 무엇인가? 말씀의 삼십사 장 말씀 뒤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삼십사 장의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은요. 십오, 아, 십칠 절, 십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특별히 십팔 절 말씀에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이 세 번째 문제는 양과 양 사이에, 또 염소와 염소 사이의 문제예요. 강한 양과 약한 양 사이에서, 강한 염소와 약한 염소 사이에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 목자가 좋은 꼴을 줬어요. 그랬더니 강한 양이 먼저 좋은 꼴을 먹고 남아있는 꼴을 발로 밟아요. 그리고 더럽혀진 꼴을 약한 양들이 먹게 해요. 맑은 물가로 목자가 인도했어요. 그랬더니 강한 염소가 맑은 물을 먼저 먹고 그런 다음에 남은 물에 발을 담가요. 발을 담그니까 물이 더러워질 거 아니에요? 더러워진 물을 약한 염소가 먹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들이 좋은 꼴을 먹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좋은 꼴을 줘도 먹을 수가 없어요. 맑은 물을 줘도 먹을, 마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양이 양을 못 먹게 해버리니까요. 염소가 염소를 못 먹게 해버리니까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좋은 꼴과 같은 말씀을 딱 주시는데 말씀을 들어도 아우 고운 목소리네, 노래 잘하는데 행동으로는 하나도 변화가 없어요. 좋은 꼴을 주었지만은 지도자들이 자기들만 다 그걸 듣고 연약한 양들, 아픈 양들, 또 상처 입은 양들, 이런 양들을 돌보질 않아요. 좋은 꼴을 줘도 자기만 먹고 남은 꼴을 발로 밟아서 더럽힌 다음에 남은 약한 양들이 먹게 해요. 물을 줘도 그 물 자기가 먹고 남은 물에다가는 발을 담가서 더럽힌 다음에 약한 염소가 먹게 해요. 자, 기가 막힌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제가 가끔가다 간증하는 간증이 있는데요. 처음 교육전사를 나갔을 때예요. 그 교회에서 한 사 년을 교육전사로 있었는데 처음에 나가가지고 얼마 안 돼서 그 교회에 남편 되시는 분이 아내 되시는 분, 집사님, 여집사님을 교회 나가는 걸 그렇게 반대를 하는 거예요. 못 나가게 하고 야단을 치고. 그래도 여집사님이 열심히 교회를 나오시고 예배를 드리고 남편 되시는 집사님을 이렇게 전도를 하고, 그래서 집사님이, 아, 집사님이 아니죠. 남편 되시는 분은. 이 남편 되시는 분을 전도를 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 남자분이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집사님이 되게 좋아하고 아주 그냥 좋아하더라고요. 좀 시간이 지났어요. 어느 날 제가 갔는데 토요일에 갔거든요. 이 남자분이 교회 마당을 쓸기 시작하더라고요. 교회 마당이 우리 교회 마당 한 반 좀 안 됐어요. 그리고 흙을, 흙으로 된 마당이니까 주변에 나무들이 많고, 그러니까 나무 이렇게 쓸기 시작하더라고요. 주일날 예배 다 끝났는데 또 쓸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보기 좋더라고요. 여집사님도 되게 좋아하고 남자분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한 몇 주 지났는데 또 안 보여요, 이 남자분이. 제가 여집사님께 여쭤봤어요. 집사님, 아니 남편 되시는 선생님 예배도 드리고 교회 마당도 쓸고 그러더니 왜 안 보입니까? 아, 전사님 속 터져서 죽겠어요. 왜요? 토요일에 우리 남편이 와가지고 마당을 쓸고 있는데 땡땡땡 권사님이 오셔가지고 우리 남편분한테, 그대로 표현을 옮기진 못하겠네요. 뭐 시간도 너무 오래 지났고, 이거 내, 내가 쓰는 내 담당인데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된 네가 왜 쓰냐, 같은 마을이니까. 앞으로 이 빗자루에 손만 댔단 봐라. 그래가지고 남편분이 <laughs> 세상 말로 더럽다고 <laughs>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기 부인한테 당신 예수님 믿는 거는 내가 이제 안 말려. 왜냐하면 예수님 믿는 건 좋다는 거 내가 아니까. 나보고 나가자고는 하지 마. 그게 그 다음부터는 안 나왔어요. 끝났어요. 끝났어. 그러니까는 어, 얼마나 속상해요. 듣는 저도 속상한데 그 여집사님은 얼마나 더 속상하겠어요. 왜 꼴을 발로 밟냐고요. 왜 맑은 물에 발을 담가가지고 이제 막 꼴을 먹고 물을 마시고 건강해져야 되는 그 연약한 양들, 약한 양들이, 약한 염소들이 건강해지질 못하게 만드느냐고요. 예수님 좀 잘 믿으려고 하는데 왜 자꾸 데리고 다니냐고요. 교회도 못 나가게. 좀 잘 자라, 자라야 되고 건강해져야 되는데 예수님 믿는 게 뭔지도 모르니까는 그렇게 다녀도 되는 건 줄 알고 그냥 나쁜 꼴이 먹여지고 나쁜 물이 먹여지잖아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도, 은혜를 주셔도, 축복을 주셔도 이런 문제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될 양들이 자라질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건강하게 자라질 못하게 돼버리는 이런 것이 문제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나 현재 우리에게나 이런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런 문제가 있으면 결과적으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질 수가 없잖아요. 위에서 다 가로막아 버리고 옆에서 가로막아 버리고, 그러니까 좋아질래야 좋아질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지지 못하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도 축복을 주셔도 이스라엘이 은혜도 못 받고 축복도 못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속에서 십오 절 십육 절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십오 절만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친히 양의 목자가 되어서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그것들은 모든 양들을 다 가리키는 겁니다. 앞에 십사 절 말씀에 좋은 꼴을 먹이고 또 좋은 곳에 눕게 할 것이다. 또 십육 절 말씀에는 상한 자를 싸매주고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해주고 연약 병든 자는 강하게 해주겠다. 그러나 살찐 양들과 강한 양들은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모든 양들을 다 하나님께서 먹여줄 것이다 하면서 말씀하시는데, 그 방법으로 내가 친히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오신 거예요. 친히 목자가 되어주시려고요. 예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라면은 그가 아무리 연약한 곳에 홀로 있다 할지라도 친히 찾아가셔가지고 좋은 꼴을 먹여주시고 쉬게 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싸매 주시고 강하게 해주시고자 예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어서 오셨습니다. 저는 요한복음, 제가 일부 예배 때는 잘못 장수를 들었어요. 요한복음 육 장이라고 그랬어요. 이상하다 싶어서 찾아봤더니 칠 장이더라고요. 죄송하기가 짝이 없더라고요. 칠 장이었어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에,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전 그 말씀이 너무 좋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배에서 생수가 나게 하리라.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에게는 그 배에서 생수가 나게 하리라. 그러면서 삼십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이것이 성령님을 가리킨 말씀이다 하고 말씀하고 계세요.
위에서 아무리 방해를 해도, 뭐 주변의 문화가 설교 쇼핑하듯이 해도, 또는 내가 먹어야 될 꼴에 발로 더럽히고 마셔야 될 물을 발로 더럽혀놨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이 사람들을 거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 사람에게 꼴을 먹여주시고 쉬게 해주시고 싸매주시고 강하게 해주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한 사람을 찾으시는데 하나님에게 내 연약함과 내 상처와 내가 가지고 있는 고충을 하나님께서 좀 도와주시기를 구하는 한 사람을 찾아요. 목사님에게 와서, 장로님에게 와서 안수 집사님, 권사님, 혹은 뭐 구역장님, 또는 교사 선생님, 각 선교회 회장님, 이분들이 좀 들어줄까 해서 찾아가서 말씀 좀 드려봐도 아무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무 관심 없게 행동을 해도 마치 엘리 제사장을 찾아와서 말을 해도 엘리 제사, 제사장이 뭐 아무 관심이 없잖아요. 그래도 그 말한 것 때문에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자 하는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친히 역사해 주세요. 예수님께서는요, 그 말하는 순간에 내 속에 계세요. 내가 탄식하는 순간에도 내 속에 계시고, 내 소리가, 탄식하는 소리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 있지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왜 탄식하는지 예수님께서는 아세요. 이루어 주시고 응답 주시는 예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오늘 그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도와주시는 손길에는 그 손길을 어느 누구도 막을 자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마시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손을 내밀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탄식을 토하고 하나님 앞에 늘 나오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